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나주 읍성에 있는 시골집을 저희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양옥집과 한옥이 같이 합쳐져 있어요. 너무 신기한 공간이기도 하고 겉에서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해 보일 수 있는 그냥 집인데 또 안에 인테리어랑 가구들이 너무 예쁜 것들이 많거든요. 영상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집을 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가볼 집은 여기 바로 우측에 있는 곳이고요. 벌써 그 대문부터 컬러가 너무 예쁜 대문이 있죠. 그리고 대문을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정원이 있고요. 여기 2층 양옥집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또 옆에?
옆에 뒤로 가면은 또 한옥 건물도 있어요. 근데 이 비밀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laughs> 한번 저희가 외관을 한번 쭉 보여드리고 빨리 안으로 들어가시게요.
대박이에요, 진짜. 근데
오늘은 밖을 많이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 <laughs>
딱 들어가면 바로 또 한옥이 보이네요.
네, 들어가자마자 바로 한옥이 보입니다.
와, 근데 한옥도 엄청 커요.
근데 여기 한옥도 크고 여기 양옥집도 커요.
오,
우선 여기 또 한옥만 들어올 수 있는 대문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조금 공간이 나눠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정원도 되게 이쁘고.
네, 정원도 너무 이쁘고 저 뒤에 정자도 있어요.
와, 내가 좋아하는 고기 구워 먹는 것.
네, 그 현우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구워 먹고 또 앞에 텃밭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딱 상추 키워서 그냥 여기 고기 먹을 때
그죠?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저기 뒤에 뭐 있어요?
또 된장이 또 저기 있겠지.
저기 또 된장 바로 퍼다가 상추 따서. 그리고 집은 겉 모습은 이 정도 되고 빨리 안으로 들어가시게요.
사실 겉에도 진짜 이뻐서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네, 오늘은 겉은 좀 평범할 수도 있으니까 놔두고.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네, 여기가 입구가 되고요. 요즘처럼 이렇게 그 도어락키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야,
제가 보여드릴 공간은 나옵니다. 네, 여기는 거실이고요. 보면 주방이든 뭐 곳곳에 보면 가구들이나 모든 게 좀 앤틱하고 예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어디부터 봐야 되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여기는 예쁘니까 좀 이따 보시고 <laughs> 안에 방부터 조금 보여드릴까요?
끝에서부터 이렇게 도시다.
네, 끝에서부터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네, 가시죠.
와,
<laughs> <laughs> 아, 지금 말을 제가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네.
아니, 여기가 거실이야, 방이야?
네, 여기는 이제 방, 여기 방이죠. 방이고, 여기서 이제 숙박도 하실 수 있고, 저기 TV도 있고, 또 저기 여기 방 안에도 저런 가구들이 엄청 예쁜 걸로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놀러 와서 숙박 온 느낌보다는 진짜 그냥 집에 온 느낌.
응, 응. 응, 응.
네, 네, 옆방도 있고요.
또 옆방도 있...
이렇게 방이 하나 있었고, 여기는 방이 또 이렇게 하나 있고요. 안쪽에 또 있습니다.
아니.
네, 여기는 그럼 여기는 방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요. 만약에 일을 좀 하셔야 돼. 그러면 여기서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일도 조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니, 근데 여기 또 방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예, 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원룸 크기랑 비슷한데?
네,
와, 이렇게 또
또 예쁜 또 소품들이 있죠.
여기 대표님이 되게 감성이 있으세요, 진짜.
네. 네, 이 방에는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 오, 안에는 이제 블루랑 화이트 톤으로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만 골라서 다 하셨네.
완전 깔끔하네.
<laughs> 네, 너무 예뻐요, 진짜 집이.
아, 이거
거울도 많고 이러니까.
방 하나 화장실이 저희 집 화장실보다 좋아.
그러니까 이거 현우 씨 화장실이 한 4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아니고.
네. <laughs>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딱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하나 있고, 이불이랑도 너무 깨끗해요, 침구류들도.
우와, 무슨 회장님 집 같지 않아요?
네, 여기 또 위에 보면 이렇게 유리로 막아놓으시니까 뭔가 또 답답함이 없네요, 여기는.
저 조명에 또
조명이 샹들리에가 또 한옥의 샹들리에가 어울릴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게 이 집은 좀 가구들이 해외 앤틱 가구들도 많거든요. 어떻게 보면 한옥에 이것들이 어울릴까라는 생각도 많이 할 텐데 너무 잘 어울리고
이게 그 동서양의 융합인 헬레니즘 문화.
진짜 완전한 믹스매치.
예.
네, 또
이야.
이런 가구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laughs> 네, 여기가 거실이죠.
여기가 메인 거실이죠.
거실이고
근데
이런 소파도 그 황토 소파 같은데, 오, 따뜻해요.
앉아볼래요?
그리고 앞에 또 방 소개 안 해드린 게 있으니까 하나 더 가실게요.
이런 디테일한 공간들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사실 여기 빈 공간 놔둬도 괜찮은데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되게
네, 너무 예뻐요. 진짜 저는 가구들을 요즘 많이 보고 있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그 네이버 가구 이제 리빙을 많이 봤는데 또 이런 거 보고 왔거든.
네.
근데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거는 이제 인테리어 하실 때 이런 거 이쁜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또 이 방은 좀 한국적인 앤틱 가구들이 모여 있고요. 고가구들이 모여 있고요. 이렇게 부채도 이렇게 액자에 걸어 놓으니까 엄청 예쁘네요. 또 여기는 화장실일 것 같고요. 1층에 화장실이 방마다 하나씩, 아까 방에 하나 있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오, 여기 욕조도 있어요.
에이?
말 더듬었다 또. 제가 좀 깜짝 놀라면 말 더듬는 편입니다.
우와.
여기는 그레이랑 화이트 톤. 봐봐, 내가 또 딱 좋아하는 색깔만 딱 있다니까 이렇게.
감각이 있으시네요, 진짜.
진짜. 그냥 그 좋은 것만 다 갈아 넣으신 것 같아. <laughs>
의자도.
네, 의자도 쭉 길쭉하게 되어 있고, 여기 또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슬라이드식으로 밀면 네, 안에 수납할 수 있는 농이 되어 있습니다. 또 느낌이 너무 좋은데?
정말 좋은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방마다 나가면 이 샹들리에 조명이 이렇게 보시면 진짜
네. 그러니까 이 노란 조명 너무 예쁘고, 또 위에 지금 난간 쪽 보면은 이렇게 쏘는 조명이 있잖아요. 저거는 카페 가야 있는 것들인데 <laughs> 여기 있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고.
또 천장에 또 저런 것들도.
네, 이게 환풍기 형 그 역할을 하겠죠. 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는 공간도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근데 여기 또 뭐 이렇게
이게 저는 여기 와서 제일 신기한 게 어떻게 보면 여기 숙박하는 공간이에요. 근데 진짜 가정집처럼 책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고, 뭐 액자, 그리고 소품들, 위에 뭐 감사패, 뭐 상장들.
진짜 이모실 온 것 같아요.
예, 그냥 진짜 집에 놀러 온 느낌. 그래서 조금 뭐랄까? 잠을 잘 때도 조금 편안하게, 불편함 없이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편안할 것 같아요. 약간 회장님 집 놀러 온 느낌.
회장님 집 어떻게 놀러 갑니까?
와, 돌아봐요, 돌아봐요.
아, 못 돌아.
와,
<laughs> 네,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메인 화장실이거든요. 와, 저 거울 미쳤다.
와,
<laughs> 저 거울과 이거 세면대 봐보세요.
이 뭐 카페에 있는, 와, 이런 곳에서 그거 하면 양찰맛 나겠다.
<laughs> 아침마다 빨리 씻고 싶을 것 같아.
진짜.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 되는 그런 화장실이네요. 나는 한옥에 이런 디자인의 화장실이 있을 거라 나는 상상도 못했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겉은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laughs> 실내가 대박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진짜
아, 저는 화장실을 이렇게 오, 대박입니다.
말이 안 나온다.
아무튼.
와,
<laughs> 그리고 또 주방도 상당해요. 예쁜 게 많아요.
식탁도 위에 진짜 이 하나하나 공수해 오신 거라면서요.
네. 네, 진짜 하나하나 다 찾아가지고 구하고 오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도 샹들리가 딱.
네. 너무 예뻐, 진짜. 근데 이게 나는 이렇게 어울릴지 몰랐어. 진짜 한옥 이제 막 지으시거나 지으실 예정을 하고 계시거나 공부 영상으로 딱입니다, 이거.
진짜 인테리어 이렇게 오서 한옥이 달라져 보이네.
<laughs> 그리고 여기 제가 또 여기 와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혼밥.
와.
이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여기랑.
그러네요. 이게 없었으면 사실 그냥 평범한 주방이었을 텐데.
네, 제가 사실 요거는 여쭤봤는데 이건 영국에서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물 건너온 친구입니다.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그쵸? 여기 이쪽 한옥은 주방은 넓진 않고요. 딱 필요한 공간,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용품들도 엄청 멋있어요. 그쵸?
네.
엄청 앤티크한 이렇게 느낌의 용품도 있고.
정성이 진짜.
네, 진짜 여기는
귀여워. 이거 봐봐요.
네, <laughs> 또 여기에 소품들이 이렇게 있네요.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그릇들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냥 숙박은 진짜 이렇게 바뀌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숙박집들도.
또 끝난 게 아닙니다.
또 여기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아까 처음에 들어올 때 양옥집 있었고 제가 쭉 들어오니까 한옥이 나왔죠. 근데 지금 저희가 한옥에 있죠. 근데 이 문을 열면 이제 양옥으로 가는 거예요.
이걸 이으신 거예요?
이게 원래 여기는 한옥이었고 옆에는 창고처럼 쓰고 있던 그런 건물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합체 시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이걸 이렇게 연결하셨나 보네, 이렇게.
네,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너무, 근데 또 여기도 예뻐. 들어가시죠.
여기도 이렇게.
모든 곳곳의 공간에 이렇게 가구들이 있고요. 저기 냉장고 같은데 냉장고도 저렇게 뭘 걸어 놓으시니까 조금 아주 이쁘고, 냉장고도 엄청 예쁘지 않아요? 화이트 톤에?
아니, 이게 여기 다 이쁘네.
아, 나 갖고 가고 싶다 이거는. <laughs> 대표님 저 가져가도 되나요?
디자인에 진짜.
<laughs>
와. 여기는 보통 세미나실로 이용하신다면서요.
네, 여기는 이제 단체 회의나, 예, 세미나실 위에 빔 프로젝트도 있고요. 뭐 영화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좀 단체 인원들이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이고요. 또 저희 왔다고 공기청정기가 돌고 있네요. 저희가 좀 세균이 많은가. <laughs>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그레이 톤으로 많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레이 화이트 톤으로.
주방도 진짜 깔끔하다.
네, 주방도 여기는 좀 길죠. 여기는 길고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저기 정수기 같은데 정수기가 저렇게 예쁜 것도 있었나? <laughs> 전체적으로
광고 받은 거 아니지 너?
아주 돈 받고 지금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제가 그런 거 없고요. 또 앞에 엄청 큰 시계가 보이죠?
와, 여기도 아니.
뭐야, view가 좋네 여기? 여기 아까 저희가 입구 들어와서 우측으로 돌면은 나오는 그 공간인 것 같은데 한번 여기서 밖에를 좀 보여드릴래요?
와, 진짜.
그래서 우측을 보면 저희가 들어왔던 입구죠, 여기는. 네.
여긴 또 옆에
그리고 바로 앞에 건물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뭐죠, 현우 씨?
경로당입니다. 경로당.
<laughs> 나주 경로당 클래스 이 정도입니다.
나주의 경로당.
네.
와, 여기 되게
아, 또 이런 소파 내가 또 갖고 싶었던 소파거든.
와, 조명도
진짜 저는 조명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조명 너무 예쁘고 여기 옷 거는 것 같은데 옷걸이도 나무 모양으로 있지만 너무 예뻐요.
진짜 각 공간별로 다 디자인이 다 달라서.
네, 테마가 있는 그런 집이고, 커튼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응.
또 내가 좋아하는 암막 커튼이 돼 있네. 이거 지금
아, 그 경로당 view가 아주
경로당 view가 또 좋아요.
진짜 우와.
앞에 나무 view가 또 어마어마하죠? <laughs>
여기는
지금 영상 당겨서 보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럴 수도 있어요. 갑자기 한옥이었는데 양옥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이것들이 편집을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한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아까 하나는 방이었고 하나 화장실이더라고요. 제가 열어봤는데,
아,
네, 여기는 벽이란다. 여기는 방이고요. 제가 벽 보고 있어가지고 이 벽 컬러 색깔 너무 예쁘더라고.
짱 좋겠다.
네, 이렇게 있고요.
각 방별로 이렇게 보일러가 또 따로씩 있나 보네요, 이렇게.
네, 개별 난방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나가서 우측을 가면은 우측은 화장실입니다.
와.
이렇게 있고, 또 여기 신기하게 좀 돼 있어요. 저기는 화장실이.
아니, 무슨 진짜 방에 카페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분명히 집에 온 건데.
네. <laughs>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돼 있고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방. 하지만 1층의 마지막 방이라는 거.
아니, 이 친구 있어.
<laughs> 하지만 1층의 마지막 방이라는 거.
와,
여기 소품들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또 이제 스킨 로션 이렇게 준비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와, 여기가 딱 들어오자마자 보였던 그 공간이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잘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아, 문이 또 있었구나. 네. 꼭 거기로 안 들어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양옥집은 또 따로 들어올 수가 있네요.
네, 양옥집 저 파란 문을 열고 들어오면 되고요. 진짜 여기는 밖에서 봤을 때는 사실 막 엄청 예쁘겠다 막 그런 생각 별로 안 들어요. 근데 안에 들어왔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집은 나주 읍성에 있는 양옥집은 에덴하우스라는 이름으로 있고요. 한옥집은 송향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두 공간은 이어져 있고 저희가 한옥을 먼저 들어가서 봤는데 가구들이 이제 외국 앤틱 제품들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가구들이 이 한옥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한국의 앤틱 소품들도 외국의 앤틱 제품들과 너무 잘 어울려서 예뻤고요. 한옥이나 집을 새로 리모델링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가구 배치나 예쁜 가구들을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양옥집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신혼집으로 쓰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요. 2층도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2층은 지금 공사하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촬영하지 못했어요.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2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펜션이나 평범한 숙박업소의 느낌이 아니고 정말 가정집에 놀러온 그런 느낌이라 더 편안함을 더 주는 것 같고요. 침구류나 이런 것들도 너무 깔끔해서 잠도 잘 올 것 같은 그런 좋은 곳이었습니다. 조금 회장님 별장 느낌도 많이 나서 간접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조금 체험하고 갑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